자, 보성파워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남입니다. 현재 가격 칠천오백팔십 원으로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 올라가고 있지만 본격적으로 오일선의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고 긴 윗꼬리들이 어제부터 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될 가격대 딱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물대가 가장 많은 부근 칠천이백오십 원에서 칠천팔백 원 사이를 지켜보시는 게 중요하고, 본격적으로 칠천오백 원이 깨지게 되면요, 우리가 심리적으로 압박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이 투매의 물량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러면 칠천 원 선까지 내려올 수가 있게 됩니다. 다만 앞으로 보성파워텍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에 매수하고 고점에 매도하는 이러한 타점들 궁금하다고 하신다면 본격적으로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이러한 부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링크 확인하시고 바로 들어오셔서 기술적 분석, 거시적 분석, 대응 전략과 정보 제공을 모두 다 받아가셔서 수익을 벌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